버블과 수급 부담을 다 봐야 된다고 봤을 때 이제 주요 광역시들, 뭐 6개 주요 광역시들을 얘기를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제 버블 수준은 이제 주택구입 부담 지수, 해당 시기 주택구입 부담 지수와 중장기 평균 주택구입 부담 지수 비교로 좀 판단을 해보고, 수급 부담은 단기적으로는 착공 물량, 중장기적으로는 인허가 물량으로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일단 주택구입 부담 지수를 각 지역의 주택구입 부담 지수를 해당 지역의 그 고점, 전고점 대비로 보면은 부산은 98%, 대구는 84%, 인천은 80%, 광주는 117%, 대전 106%, 울산 92%로 대구와 인천이 전고점 대비 굉장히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음.
결국은 이제 그동안 대구와 인천이 그동안 과잉 공급으로 가격이 많이 떨어지면서 역설적으로는 이제 매력적인 valuation에 대구와 인천이 진입한 셈이 됩니다. 심지어 대구는 중장기 평균 대비도 좀 더 내려갔거든요. 그러니까 대구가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에 진입했다. 그 다음에 인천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다만 valuation만 볼 게 아니라 아까 제가 처음에 주택 구입했을 때 이제 2년 뒤에 신도시 입주하는 걸 간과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은 수급 부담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보게 되면 부산 같은 경우는 2011년부터 20년까지 연평균 착공 물량이 약 2만 호였는데, 연평균 착공 물량이 2만 5천 호였는데 21년 2만 호, 22년 16,000호, 23년 9월까지는 10,000호만 착공돼서 갈수록 착공 물량이 줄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26년까지는 좀 입주 물량이 계속 줄어드는 상황이 좀 발생하지 않나, 수급 부담이 덜해지는 상황이 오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렇죠.
다만 인허가 같은 경우는 22년에 38,000호가 인허가가 되었어요. 굉장히 많이 인허가가 되었거든요. 이 부분이 언제 착공으로 이어질지가 좀 눈여겨보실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대구는 반대로 2011년부터 20년, 10년간 착공 물량이 연평균 19,000호였는데 2020년에 36,000호, 거의 2배 정도 착공을 했고 21년에도 29,000호 착공을 해서 굉장히 부담스러운, 24년까지는 입주 물량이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 맞습니다.
음.
다만 그 다음 착공 물량을 보면 22년에 15,000호만 착공을 했고 23년에는 9월까지 1,000호도 착공 안 했어요.
아, 뭐 약간 막은 느낌도 좀 드네요.
거의 미분양이 많아지면서 착공을 안 해버린 셈인데, 이렇게 되면은 2026년 되면 대구는 입주 물량이 거의 없다시피 하는 수준이 될 겁니다.
와.
따라서 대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매력적인 valuation에 진입했는데 24년까지 입주 물량이 많지만 25년에 많이 줄고 26년에 거의 입주 물량이 없다시피 할 정도가 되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대구가 오히려 역설적으로는 지금의 입주 물량만 견뎌내면 반등폭이 가장 클 수 있는 지역이 되지 않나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네.
다만 대구 같은 경우 인허가가 20년, 21년, 22년에 25,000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각각. 그러니까 중장기적으로 다시 공급이 늘어날 여지는 있지만 현재 미분양 사태나 건설 자재 급등 때문에 착공 물량이 굉장히 감소했기 때문에 적어도 당분간은 26년까지는 입주 물량이 굉장히 줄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요.
네.
인천도 연평균 착공 물량이 18,000호인데 대구랑 되게 비슷합니다. 근데 또 이것도 대구와 비슷한 게 2020년에 36,000호, 21년에 33,000호로 또 엄청 착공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인천도 24년까지 입주 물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대구랑 똑같이 움직이는데 또 신기한 건 인천도 2023년에 9월까지 3,000호밖에 착공을 안 했습니다.
어. 어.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26년에는 인천 입주 물량이 굉장히 적을 거라는 거죠. 인천도 대구처럼 매력적인 가격대에 진입했는데 계속 입주 물량이 24년까지만 견디면 25년, 26년 굉장히 주네? 이런 모습이 좀 중요한 힌트가 될 것 같고요.
네.
다만 대구랑 또 다른 건 인허가 물량은 계속 대구는 인허가가 많이 되고 있거든요.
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언젠간 착공으로 이어질 물량이 쌓이고 있다는 반면에 인천은 인허가도 21년 18,000호, 22년 15,000호, 23년 9월까지 14,000호로 인허가도 적습니다.
아.
그러니까 인천은 중장기적으로 공급이 늘어날 여지도 좀 적다. 좀 24년까지만 물량만 견뎌내면 앞으로는 공급이 계속 적을 것이다. 이렇게 좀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광주는 연평균 착공 물량이 12,000호인데 20년 10,000호, 21년 7,000호, 22년 8,000호로 뭐 23년도 9월까지 5,000호만 착공돼서 부담이 적습니다. 인허가도 20년 9,000호, 21년 4,000호, 22년 9,000호로 인천처럼 공급 부족이 장기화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다만 아까 주택구입부담지수, 각 지역의 주택구입부담지수를 전고점과 비교해보면 광주가 117%로 전고점 대비 초과폭이 제일 크거든요. 그러니까 집값의 고평가가 광주가 제일 많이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상당 기간 공급 부족이 장기화가 예고가 되어 있지만 이러한 집값이 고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광역시 대비 그러한 부분이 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어야 이제 공급 부족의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좀 보여지고요.
음. 음. 네.
대전은 연평균 착공 물량이 8,000호인데 21년에 2만 호로 착공을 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좀 부담스럽거든요.
뭐야? 네.
다만 22년에 8,000호가 착공되었고 23년은 또 9월까지 2,000호도 착공이 안 됐기 때문에 결국은 물량은 해소될 겁니다. 다만 21년에 2만 호 착공이 입주 물량으로 돌아오는 때는 좀 하방 압력이 좀 있을 것이라 보여지고요. 다만 대전은 인허가가 되게 많습니다. 20년에 16,000호, 21년 12,000호, 22년에 21,000호 이렇게 인허가가 많이 됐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이 중장기적으로 공급 확대 여지는 있다. 좀 이렇게 보여지고요.
음.
마지막 울산의 연평균 착공 물량이 7,000호인데 20년 8,000호, 21년 6,000호, 22년 8,000호로 착공으로 막 중장기 평균 착공 물량 평균을 넘나드는 수준이기 때문에 뭐 크게 뭐 이슈는 없는데, 다만 23년에 9월까지 착공 물량이 250호, 그러니까 1000호도 아니고 250호만 착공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대구 마찬가지로 울산도 26년에 입주 물량이 없다시피 할 겁니다. 그러한 부분 때문에 그런 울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그런 중장기적으로 그런 부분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면 지금은 울산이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울산, 대구, 인천이 26년에 굉장히 입주 물량이 줄어드는 거죠.
대구는 뭐 아직까지 조금 더 그 소화하는 기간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
네, 24년까지 입주 물량이 많을 거라서 인천도
울산은 지금 뭐 지금도 뭐 250호 뭐 이런 얘기 하니까 야,
평균 수준으로, 예, 계속. 예. 울산 250호고 대구도 뭐 1000호가 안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예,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준이 착공이 거의 안 된 거죠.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공급 가뭄 지역의 공시가격 1억 이하 소형 아파트는 어떻게 보시나요?
소형 아파트도 전세가가 굉장히 중요한데 전세가가 어떻게 되냐, 그런 아파트들, 저는 좀 조금씩 이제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 건 뭐냐면, 우리나라는 이미 아시다시피 인구 감소가 시작되었거든요. 인구 감소가 시작되면 가장 이제 중요한 영향 중에 하나가 양극화 심화입니다. 제가 종종 얘기해왔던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저수지 이론인데, 저수지에 늘 예를 들면 인구가 늘고 경제가 늘 성장하면 저수지에 물이 꽉 차 있는 거죠. 근데 인구 감소가 시작되면, 즉 예를 들면 저수지에 가뭄이 시작되면 외곽지부터 말라붙기 때문에, 외곽지부터 말라붙는 결국은 그 핵심지, 비핵심지부터 주거 수요가 감소를 해버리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인구 감소가 좀 가팔라질수록 그러한 지역 좀 외곽지는 좀 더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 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자칫 잘못 지역을 건드렸다가는 이제 헤어나오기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좀 고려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방에 지금 곳곳에 투자를 해놓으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 뭐 시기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겠지만은 뭐 울산도 있고요. 대구, 인천, 뭐 광주, 부산 곳곳에 지금 다들 아마 투자를 해놓으신 것들도 좀 있을 텐데 그러면 이제 지방은 조금 더 기다리면 좀 장이 수도권과는 조금 다른 분위기로 흘러갈 거로 보세요?
저는 광역시는 아직까지 인구 감소 영향은 좀 덜하다고 생각하고요.
네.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대부분 광역시들이 상용 근로자, 제가 좀 유심히 보는 지표 중에 하나가 상용 근로자입니다. 뭐냐면 이제 4대 보험이 나오는 근로자, 양질의 직종에 있는 근로자들인데 상용 근로자 수는 아직도 광역시들은 늘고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주거 수요도 계속 늘고 있다고 판단되기 때문에 인구 감소가 시작됐지만 광역시까지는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고요. 다만 이제 소도시들이 조금씩 그 부분을 체감하게 되지 않을까. 인구 감소가 시작이 되면 제가 어쩌다 사장이라는 프로그램을 좀 즐겨 보는데, 그게 뭐냐면 조인성 씨랑 차태현 씨가 나와서 이제 슈퍼를 인수해서 뭐 일주일이나 열흘 동안 슈퍼를 경영하면서 하는 그런 에피소드를 그린 예능 프로그램인데, 어쩌다 사장 1에 보면은 아마 제 기억에 어쩌다 세상 1에서 굉장히 강원도 시골 마을에서 슈퍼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시즌 1에서 그때 한 중학생이 이제 찾아오는데 눈에 다래끼가 나 있는데 차태현 씨가 그 병원에 안 가니?
네.
그러니까 그 친구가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 주변에 안과가 없어요. 이걸 안타깝게 여겨서 그 차태현 씨랑 조인성 씨가 그 친구를 데리고 안과를 찾아 나섰는데 결국은 차량으로 편도 1시간 거리인 춘천까지 가게 되거든요.
1시간이요?
그러니까 1시간, 차량 1시간 거리 내에 안과가 없는 거예요.
와.
그러니까 결국은 인구 감소 시대를 맞이하면 일본 같은 경우 봐도 이제 약간 의료 인프라의 붕괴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격오지 의료 인프라가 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주변만 보더라도 잘 보시면 4억 주더라도 시골에 안 가겠대요. 뭐 4억 주더라도 그냥 2억 받고 그 도심에 살래, 이런 부분도 많거든요. 결국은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의료 인프라가 붕괴되면 결국은 사람들은 결국은 더 도심으로 몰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외곽 지역이 점점 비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한 현상이 우리나라도 일본이 이미 시작되었고 우리나라도 이미 시작되었다고 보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싼 게 좋다고 하더라도 너무 싼 지역 또는 주거 수요가 점점 감소하는 게 보이는 지역은 진짜 조심할 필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동산 스터디 카페, 네이버 부동산 스터디 카페의 주인장님이신 부동산님이 하신 말씀 중에 하나가 제가 굉장히 와닿는 게 있거든요. 부동산의 가장 큰 악재는 가격이 너무 오른 것이고 부동산의 가장 큰 호재는 가격이 많이 빠진 것이다. 그러니까 결국은 부동산도 어떤 재화나 마찬가지로 결국은 펀더멘탈 찾아가게 돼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가격이 오르면 이제 위험한 거고 너무 떨어지면 이제 반등이 오겠구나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주택구입 부담 지수를 보나 전세가를 보나 향후 수급 부담을 보나 사실은 대구랑 인천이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까지 내려온 거죠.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그리고 심지어 대구랑 인천은 아직도 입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들어갈 타이밍을 좀 재개해주는 그런 시간적인 타이밍까지 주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대구랑 인천은 좀, 인천은 수도권에 포함이 되어 있지만 그러한 부분에서 봤을 때는 좀 매력적인 부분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네. 맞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는 수도권과 서울은 한 몸으로 같이 움직이기 때문에 수도권 전체로 이야기를 하면 수도권은 사실은 입주 물량이 지금 올해 많았어야 되는데 줄어들면서 이제 2월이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24년, 25년 이제 2월 되는 물량이 있기 때문에 전세가가 지금 많이 올랐지만 그렇다고 24년에 폭등할 것이다 이렇게 예상하기 어렵지만 결국 26년으로 갈수록 입주 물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전세가가 오르긴 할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 수도권도 나쁘지 않지만 지금 굳이 아직 전세가가 낮기 때문에 아직 지금 굳이 현재 많이 올해 1년 내내 반등한 상황에서 들어가는 것보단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그동안 많이 떨어진 곳을 좀 눈여겨보시는 게 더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풀어야 될 게 아직도 뭐 강남 쪽은 아파트를 제외한 토허제를 조금 풀긴 했지만은 찔끔이죠.
네, 맞습니다.
그것도 어떻게 보면. 정부는 어떤 그림?
좀 어떤 생각을 좀 하고 있을까요, 지금?
사실은 정부 입장에서는 급등도 급락도 피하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사실은 올해 지금 다시 정책적으로 다시 쪼이는 거는 올해 내내 좀 특히 서울이 많이 오르긴 했지만 가계대출이 좀 많이 늘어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 가계대출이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다른 나라와 다르게 좀 이렇게 고소득자들이 많이 가계대출을 일으킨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반환 여력에 문제가 없다라고 이제 하는 분도 많지만 사실은 그런 대출 총량이 늘어나는 것 자체는 리스크라고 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그런 부분 때문에 당분간 이제 정부가 이제 급등 급락을 사이에서 계속 저울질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정부가 아직 안 푼 규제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 이런 거 규제를 아직 안 풀었기 때문에 사실은 급락을 하게 되면 그런 규제를 풀 여지가 있는 거고, 급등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이제 급등을 하게 되면 다시 유동성을 쪼이는 지금처럼 그러한 것 때문에 이제 이 저울질을 할 거기 때문에 저는 당분간은 좀 약간 급락도 급등도 아닌 이제 박스권 내에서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은 전국적으로 다 그렇거든요. 23년 착공 물량이 많이 줄었기 때문에 이런 인플레이션이나 이런 감안해서 착공 물량이 앞으로도 좀 늘어나기 쉽지 않다고 봤을 때는 결국은 공급 절벽은 오게 될 수밖에 없을 거라 보여집니다. 따라서 박스권 내에서 몇 년 뭐 당분간 있을 거라 보여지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결국은 어떻게 보면 상승 동력을 그 박스권 내에 있다는 것 자체가 상승 동력을 축적하는 과정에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입주 물량 감소가 마침 그 상승 동력을 좀 축적하거나 배가시키는 과정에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결국은 이 박스권에 있다가 결국 튀어오르는 시기가 언젠가 온다고 봤을 때는 그런 핵심지가 특히 그런 튀어오르는 걸 좀 주요 광역시나 서울은 좀 그런 기다리는 시간도 충분히 주어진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뭐 입주 물량 감소가 본격화되기 전에 구매하시는 것도 좀 좋은 선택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